아빠 가? 아, 아빠 들어가도 돼? 아빠 가. 진짜 마지막으로 아빠 한 번만 들어가면 안 돼? 예나 옆에 누워있으면 안 돼? 안 돼. 예나야, 우리 근데 오늘 여행 가야 돼. 아빠랑 같이 놀러 가는 날이야, 엄마 아빠랑. 아빠 예나 옆에 앉아도 돼? 안 돼. 안 된대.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누가 오면 저기 이민 가는 줄 알겠어. 중국 여행 갈 때보다 짐이 더 많다, 그치? 예나, 우리 마스크 쓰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가자. 인생 첫 비행기. 바나나 우유에 빠졌어. 와, 비행기다.
비행기 저기 앞에 봐봐. 보여? 보여?
여권 만들어 놓고 이제 드디어 비행기 타네. 안녕하세요. 와, 우리 1번이다.
와, 대박.
대박.
비상구는 모두 8개로 앞과 뒤 그리고 좌우에 각각 있습니다. 산소 마스크는 선반 속에 있으며 산소 공급이 필요한 비상시에 자동으로 내려옵니다.
예나 출발한다. 출발. 오, 비행기 출발.
뭐야, 예나야? 하늘 날아가고 있어요. 봐봐. 보여? 이제 내려간다.
예나 이제 이륙한다.
예나야 꼭꼭 안아주세요.
왜 웃고 있어?
도착. 이제 도착. 성공이다, 예나. 첫 비행 성공. 예나야 밖에 봐봐. 비행기가 많이 보여. 비행기 안녕. 도착을 했습니다. 와, 근데 우리가 날씨를 졌나?
레이다, 레이. 첫날 점심은 여기 파도식당. 메뉴. 와, 감사합니다. 멸치. 이게 고기국수요? 와, 대박. 이거 미국 멸치. 이거, 와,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인심.
감사합니다. 와, 양이 진짜 많아.
와, 양이 너무 많다. 못 먹겠다 진짜. 너무 배불러가지고. 와, 진짜 많아요. 와, 저기 계신 할머니들이 먹으라고 줬어요. 지나가는데 그냥 줬어. 색깔이 되게 예쁘다 이거. 제주 스노잉 백록담. 여기는 새별오름이라고 알파카 보러 왔어요. 새별프렌즈. 다 여기. 와, <laughs> 알파카야. 오, 진짜 갖고 온다 얘네. 오, 어따 어따, 왜 털을 깎다 말았냐 근데? 깎다 말았어. 오, 와. Welcome to 알파카 목장. 다다다다다. 아빠가 먼저 가볼까 예나야? 알파카야.
여기 온다.
안녕. 안녕. 오, 엄청 크다 이렇게 보니까 또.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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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알파카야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예나야 여기 봐, 여기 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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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예나야. 알파카야 셀카 하나 같이 찍을까? 여긴 난리 났다. <laughs> 오, 동키 우유 먹는다. <laughs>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왜 안 먹었지?
<laughs>
무서워, 이빨이 이렇게 커. 우와 우와 우와. 아기 잘해.
옛날에 인기가 보면 막 이렇게 했었었는데. 간다. <laughs> 가자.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호텔로 이동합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와, 대박 대박 대박. 오, 인사해줬어. 야, 멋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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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방 다 내리실까요?
예, 예.
트렁크에도 짐 있으신가요?
예.
체크인 하실 예정이신가요?
예, 예.
짐은 저희가 확인 후에 대출로 가져다 드릴 텐데 주차는 저희가 해드리게 되는 요금 있다고 말씀드려요.
아, 제가 해주세요. 와, 크리스마스 트리다. 너무 예쁘다, 트리. 뭐야 이거?
삼촌이 줬대.
와. 오, 와. 와, 얘네 화장실 되게 좋다. 와, 이 소독기도. 오, 된다, 된다, 된다.
이거 집에 있는데.
와, 이거 집에 있는데. <laughs> 예나 이거 보더니 이거 집에 있는데.
너무 귀엽다, 얘나. 너무 귀엽다.
<laughs> 약간 무슨 저기 뭐 영화 속에 망토 두르는 꼬맹이들 같아. 청청청청청청. <laughs> 와. 와, 대박.
Know that chances come and feel regret. You got me thinking about when you were mine. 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nd is I won't cry, I won't cry, no, I won't shed a tear. So darling, stand by me. Oh no, stand by me. No, stand. And everybody you say, stand by me, stand by me. If the sky that we look upon should tumble and fall. Yeah. Whenever you're in trouble, won't you stand by me? Oh no, stand by me. No, stand. Everybody, you say.